홍삼이 남성 건강에 미치는 영향, 정력과 전립선 건강, 과연 효과 있을까? 예전 같지 않은 활력, 이유 없는 피로감과 집중력 저하, 그리고 은근히 신경 쓰이는 남성 기능과 전립선 건강. 사실 남성이라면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자연스러운 변화지만 방치하면 삶의 질은 물론 자신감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자연의 힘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바로 홍삼입니다. 오늘은 홍삼이 남성 건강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 과학적 연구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성호르몬과 정력 강화 작용. 홍삼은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진세노사이드 RG1과 RB1이 뇌하수체 고환 축에 작용해 성호르몬 분비를 촉진하거나 감소 속도를 완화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또한 발기력 개선과 성기 혈류 증가에도 관여한다는 임상 데이터가 존재합니다. 두 번째, 전립선 건강보호. 홍삼은 전립선 비대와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동물 실험에서 전립선 세포의 과증식을 억제하고 염증 유발 인자인 TNF-알파와 COX-2를 감소시켰다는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홍삼의 항염 작용과 항산화 효과가 전립선 내 환경을 안정화시키는 데 기여한다는 의미죠. 세 번째, 피로 회복 및 정신적 활력 증진. 남성 기능 저하는 단순한 신체 문제만이 아닙니다. 스트레스와 만성 피로도 큰 영향을 미치죠. 홍삼은 부신 피질 호르몬 조절, 그리고 코르티솔 감소 작용을 통해 정신적 안정과 신체 회복 속도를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 임상 연구 결과, 한 임상 연구에 따르면 발기부전을 가진 남성에게 홍삼을 8주간 섭취하게 한 결과 발기 지속 시간, 성적 만족도, 전반적인 성기능 지수가 유의미하게 개선됐다고 합니다. 또한 소변 흐름 개선과 야간 빈뇨 완화에도 도움을 줬다는 전립선 관련 보고도 함께 발표되었습니다. 결론! 홍삼 남성 건강에 진짜 효과 있을까? 홍삼은 단순히 기력을 보충하는 데 그치지 않고 성호르몬 균형, 전립선 기능 보호, 혈류 개선과 스트레스 완화에 이르기까지 남성 전반의 건강과 자신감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보조수단입니다. 무조건적인 효과를 기대하기보다는 꾸준한 관리와 생활 습관 개선과 함께 홍삼을 자연에서 온 든든한 지원군으로 활용해 보세요. 당신의 활력, 홍삼이 지켜드릴 수 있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